자, 이번 시간에는 블랙라벨 수원 8단원 STEP 3의 6번 문제를 살펴볼 건데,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 이 문제의 직접적인 풀이보다는 어떤 새로운 개념이라고 해야 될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야. 어떤 거냐면 주제가 그러니까 어떤 등차 수열 AN이 있는데 이놈이 이런 식으로 범위가 제한될 때 여기에 속한 등차 수열 AN의 항의 개수가 몇 개냐, 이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설명을 할 건데, 일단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자. A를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 R이 있겠지. 그럴 때 우리가 이 R을 나머지라고 얘기하려면 이런 제한된 조건이 필요하고, 그치? 그랬을 때 우리는 이 Q를 몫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Q를 가우스 B분의 A로 나타낼 수가 있어. A, B가 지금 자연수일 때, 그 이유는 이 식에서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가 어떤 가우스 X에 관한 성질을 보면 이놈은 정의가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잖아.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유일한 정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가우스 X를 넘지 않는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인데 이 부등식에 들어가는 유일한 정수 X, 유일한 정수의 값을 우리는 가우스 X라고 정의를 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 위의 식에서 요 식을 양변을 B로 나누면 Q 이렇게 되겠지. 근데 지금 Q는 알다시피 자연수야, 그치? 정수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B분의 R의 범위가 R이 0 이상이고 B보단 작으니까 그러면 0 이상이고 1보다는 작을 거야. 그치? 따라서 이 Q라는 놈이 이게 가장 작을 때 0이니까 B분의 A보다는 작거나 같고 B분의 A 마이너스 1보다는 크겠지. 따라서 여기에 들어가는 정수, 유일한 정수기 때문에 이 Q라는 놈이 바로 뭐가 된다? 가우스 B분의 A가 되는 거야. 이 말이야. 이해됐지? 그럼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지금 항의 개수를 한번 생각을 해볼 거야. 자, 그러면 an이라는 놈을 공차가 d 이렇게 되고 어떤 임의의 상수에 대해서 n에 관한 일차식이니까 an을 이렇게 잡을 수 있겠지. 요놈이 뭐 a 이상 b 이하 이렇게 식을 만들어서 이걸 만족하는 n의 개수, 요놈이 곧 an의 항의 개수가 될 거야. 그치? 그래서 요 식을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거야. Dn이 마이너스 k를 이항시켜서 자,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테고, 그렇다면 이걸 만족하는 최소의 항의 번호, 요 놈을 n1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dn1은 a-k보다 크거나 같은 응? 최소의 정수야. dn1은. 그럼 요 놈은 우리가 r1이라는 어떤 수를 이용해서 r1은 0 이상 d 미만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마찬가지로 이거를 만족시키는 최대의 자연수 n을 n2로 잡을게. 그러면 dn2는 b 이렇게 플러스 k지. B 더하기 k의 작은 거니까, 작거나 같은 거니까 마이너스 r2 이렇게 될 거야. 그치? 그럼 요거 r2는 마찬가지로 0 이상 d 미만이 될 거야. 그러면 이 식의 정리를 위해서 요놈을 이렇게 두 식을 이렇게 뺄 거야. 두 식을 빼면 d에 n2-n1 요놈이 b-a의 마이너스 r1 더하기 r2 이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이 범위에 들어가는 an의 항의 개수를 n1부터 n2까지의 자연수의 개수니까 이때 우리는 n2-n1에다가 등호가 다 들어가니까 플러스 1을 해줘야 되겠지. 요 식을 정리를 할 거다 이 말이야. 요 식을. 네, 그러면 요 놈을 이렇게 나눗셈의 관점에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니까 요 놈을 이항을 시킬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R1 더하기 R2의 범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R1 더하기 R2는 범위가 0 이상 2D 이렇게 될 거야. 2D. 그치? 그럼 만약에 이 R1 더하기 R2가 0 이상이고 D보다 작다면 요 n2 빼기 n1 이거 자체가 b-a를 d로 나누었을 때의 몫이 되겠지. 그래서 첫 번째 r1 더하기 r2가 0부터 0 이상 d 미만이라면 이때 n2 마이너스 n1 자체가 몫이 되니까 d를 b-a를 d로 나누는 요놈의 가우스, 아까 설명했던 내용이야. 요놈의 값이 바로 몫이 될 거야. 그치? 따라서 n2 마이너스 n1은 n1 플러스 1은 이게 항의 개수니까 요 결과에다가 1을 더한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지. 그래서 b-a 요놈을 d로 나눴을 때의 가우스의 값에다가 1을 더한 게 항의 개수가 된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만약에 r1 더하기 r2의 값이 2d, d 이상 2d 미만일 때에는 요 놈을 나머지라고 얘기할 수 없겠지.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 D를 한번 빼줘야 되겠지. D를 한번 빼주면 n1 빼기 1 이렇게 하고 우리가 플러스 1 이렇게 하고 D를 이렇게 빼준 거가 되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요게 나머지가 되겠지. 이해되지? 따라서 요 몫이 바로 우리가 b-a를 d로 나눈 가우스의 값, 요 놈으로 계산되어지겠지. 이해되지? 따라서 결론을 내자면 등차 수열 an의 범위가 주어져 있을 때 그놈을 만족시키는 항의 개수, an의 항의 개수는 b-a, 그러니까 이 두 항의 이 구간의 끝값 있지, 끝값. 요 놈을 뺀 놈을 공차 d로 나누었을 때 그놈의 가우스 값, 그놈의 가우스 값에 1을 더한 놈이거나 아니면 그냥 요 가우스의 값이 항의 개수가 된다라는 거야. 설명 이해되지? 그래서 만약에 이런 예제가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런 뭐 아무 임의로 잡아, 이거 숫자는 중요치 않으니까 여기에 tn이라는 놈이 있는데 요 놈이 1 이상 60 이하야. 근데 요놈 이 뭐 빠지는 수는 상관이 없으니까 요 놈을 빼기, 일반항이 요렇게 되는 어떤 등차 수열의 범위가 1 이상 62 이하가 되는 항의 개수가 15개, 15개다 라고 조건이 나와 있으면 우리가 식을 바로 이렇게 작성할 수가 있어야 된다. 어떻게? 요놈에서 요놈을 뺀 59, 요놈을 d로 나눈 요놈의 가우스의 값, 요놈이 어떻게 돼야 돼? 항의 개수가 가우스 값 전체거나 아니면 가우스에다가 플러스 1을 한 거니까 가우스의 값이 항의 개수거나 여기에다가 1을 뺀 게 가우스의 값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요놈은 14 또는 15가 되어야 되겠지. 이해됐지? 그래서 d분의 59라는 놈을 부등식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거고, 만약에 d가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으면 그거에 맞는 범위를 찾아서 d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d는 여기서 16분의 59 보다 커야 되고 14분의 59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요 놈은 3. 얼마 얼마 이렇게 되고 요 놈은 4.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거니까 d의 값은 d가 자연수라면 4. 이렇게 결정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야.